최고회의 한국지사의 최준하라고 합니다. 뉴욕에서 깝치던 존윅 있죠? 걔의 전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존윅의 만행은 이렇습니다. 최고회의에서 지정해놓은 구역이 있어요. 콘티넨탈이라고 성역이 있어요. 킬러들만의 성역. 우리 한국에는 서울에 어, 콘티넨탈 지사가 있어요. 나도 거기 자주 가는데 거기서는 사람을 죽이면 안 돼. 존윅이 콘티넨탈 성역 안에서 머리를 조사버린 거야. 어떻게 되겠어? 킬러 세계에서 파문을 당해요. 그때부터 막 쫓기기 시작하는데 얘가 또 전설적인 킬러다 보니까 되려 최고회의들이 다 죽었어 지금. 그래서 골치 아픕니다. 이번에도 큰 일을 저질렀길래 걔네 전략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해요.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장로가 사막에서 살고 있었는데 존윅이 거기 사막에 말을 타고 등장을 했어. 타란 택티컬의 권총 한, 한 개를 들고 막 말 타고 다니면서 우리 최고의 애들 다 조지고 다녔더라고. 찬란하던 서부 영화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았어. 장로를 만났을 때 존윅이 어떻게 죽였냐면 그 모잠비크 드릴 알지? 제일 맞추기 쉬운 몸을 먼저 쏘는 거야. 두 방을 쏘라고 돼 있는데 존윅에서는 그냥 한 발 쏘고 바로 머리를 쏘더라고. 우리 장로가 그렇게 갔어. 그리고 나서 우리 최고애가 좀 많이 빡쳤지. 그라몽 후작이 존윅을 족치려고 해. 권리를 위임받았으니까. 그때부터 온 세계에서 쫓기기 시작해. 근데 존윅이 조금 믿었던 애가 오사카 일본 컨티넨탈 호텔에 좀 친분이 있나 봐. 최고회의에서 일본으로 파견을 나가지. 우리가 일본 컨티넨탈 오사카 지점을 수색하겠다라고 하니까 무슨 닌자 같은 애들이 활을 겨누기 시작해. 결국에는 거기서도 개싸움이 일어나지. 오사카 컨티넨탈 호텔을 지키는 그 시미즈라는 애가 있어. 칼을 휘두르는데 마치 사무라이 같았어. 일본 영화에서 볼 법한. 호텔에서 존윅은 어떠한 특수무기를 쓰냐면 쌍절곤을 써. 뭐 글로벌 파티야 그냥. 사무라이 나오고 이소룡 쌍, 쌍절곤 들고 존윅이 어, 새끈하다. 근데 우리도 믿을 만한 애를 그라몽 후작이 한 보냈더라고. 그 이름 뭐더라? 케인. 다른 말로 하면 견자단이라는 애가 있어. 일본 영화에 자토이치라는 영화가 있어. 타격감이 개죽이거든? 거기에 교묘하게 홍콩 스타일의 무술이 딱 들어가니까 대단했다. 싹싹싹 타타타타타. 그리고 그 다음에 존윅이 후작에게 결투를 신청해야겠다고 마음먹어. 그 결투에서 일 대일로 결투에서 이기면 존윅이 할 수 있는 대로 이야기를 들어줘야 되거든. 뒤에서 지켜주는 패밀리가 있어야지 결투 신청을 할 수 있어. 아무 근본도 없는 놈이 결투하자 이러면 다 결투 받아주는 게 아니거든. 뒤에 백이 있다라는 징표가 있어야 돼. 그것을 패밀리 티켓이라고 하거든. 그 티켓을 다시 만들어야 되니까 자기가 예전에 속해 있던 벨라루스 극장이라고 있거든. 거기 가가지고 이제 티켓 다시 달라 했는데 존윅의 고향 같은 벨라루스도 최고회의가 와서 조졌던 거야. 벨라루스 극장 단장이 죽었어 벌써. 어쨌든 그래서 존윅이랑 벨라루스 애들이랑 그 딜을 봐. 우리 단장 죽인 새끼 존윅 네가 죽여주면 우리 패밀리에서 티켓 발부해주겠다. 그래서 존윅이 yes 극단 단장 죽인 놈을 찾으러 가거든. 이름이 아, 있어 우선. 마피아 같이 생긴 펭귄맨 있거든? 아, 걔 생긴 게 좀 멋있더라고. 이빨 금리빨 막 세 개 박아가지고. 근데 걔가 원래는 엄청 잘생긴 애야. 어떤 느낌이냐면 갱폰의 배지? 그 원피스에 나오는 마피아 캐릭터 있잖아. 걔 같기도 하고 배트맨에 나오는 그 펭귄맨 같기도 해. 아, 캐릭터 디자인이 상당하더라고. 좀 치더라고. 어떻게 치냐면 홍금보 알지? <laughs> 그 펭귄맨 플러스 홍금보 스타일의 거구가 붕붕 날아다니는 그런 액션인데 아주 또 다른 매력이 있어. 걔네들이 좀 바이킹 모티브를 땄나 봐. 그래서 주 무기가 도끼야. 도끼가 날라오고 대가리 찝고 이러는데 계속 바뀌는 그런 액션 특유의 분위기가 추앙한다. 킬라라는 최고회의를 죽이고 나서 패밀리의 티켓을 얻게 돼. 존윅이 당당하게 그라몽 후작에게 딱 결투 신청을 해. 그때부터 나오는 파리에서 펼쳐지는 액션인데 와, 액션의 축제다. 기억에 남는 거는 개선문 앞에서 차들이 뺑글뺑글 도는데 거기서 액션씬이 막 벌어져. 예를 들자면 마이클 베이 감독의 연출 스타일이야. 그 한 장면 속에서 움직임들이 엄청 역동적인 스타일이란 말이야, 그 감독이. 그 개선문에서 car chasing 플러스 막 킬러들 들이닥치는데 차가 오면서 들이받고 킬러들 날라다니는 날아가는 그 킬러를 존윅이 또 총을 몇 방 매기고 아수라장 속에서 펼쳐지는 그 액션이 사람을 돌아버리게 한다. 개선문에서 도망치고 나면 Dragon Breath라는 탄을 사용해. 어떤 걸 느꼈냐면 살짝 게임 지티에이 연출 같았어. 직부감에서 펼쳐지는 상황이 전부 전달되는, 사방에서 몰려드는 킬러들이 직부감에서 보여. Dragon Breath가 날아가는 불꽃이 다 보여. 요거를 또 스릴 있게 펼쳐놨는데 쉴 틈이 없어. 그렇게 건물을 빠져나오면 계단에서 펼쳐지는 액션씬이 있거든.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킬러들이 막 쏟아져 나와. 거기서 존윅이 막 탕, 탕. 나중에 총알이 없으니까 총을 분해해가지고 이 총을 나이프로 써. 그리고 나서 최후의 결투가 펼쳐지는데 요것도 아주 인상적이야. 완급 조절이 대박이라고 볼 수가 있어. 지금까지 있었던 이 사건들을 마지막까지 쉴 틈을 주지 않아. 존윅이라는 게 두 시간 오십 분으로 우리한테 찾아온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아, 너무 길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길게 찍어줘서 고맙다. 티엠아이를 붙이자면 존윅이 킬러 생활 은퇴를 하고 타란 택티컬 회사의 영업사원으로 입사를 했나봐. 홍보를 잘하더구만. 권총 나오고 라이플 나오고 반자동 샷건 나오고 다 타란 택티컬이야. 세계 사격대회에서 일 등한 타란 버틀러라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이제 자문을 맡아주고 했기 때문에 타란 택티컬 요 회사를 띄워주기 위해서 존윅이 사람을 많이 죽이더라. 킬 카운트 및 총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 물론 존윅에 나오는 총이겠지. 총덕후 지망생도 많이 봐주고.